바론 친다, 바론 친다.
인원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판단하나요?
이거
이 사십 초의 공백.
다 옵니다.
일단 둥지 안에 넣고 몇 대 미리미리 때려놔야 돼요.
풀은 써도 웬만하면 죽어 방금은.
네, 가두리로 poking 제대로 긁어야 됩니다.
근데 크렘이 뒤로 돕니다.
어,
자, 크렘이 아래로 오고 있습니다. 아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리헨즈가 체크합니다.
일단 기인을 밀어 넣어서 바론을 끼고 어지러운 구도를 만들어야
어, 네!
근데 앞으로 뛰었고요.
돼요.
근데
어, 잠깐 크렘 위치,
뒤에 뒤에 크렘!
아칼리가 지금 궁을 들고 있는 상태로 뒤를 묶고 있어서요.
크렘 위치. 어, 크산테, 크산테, 긴.
기인이 버텼고!
기인이 일단 앞라인 최대한 휘어주죠.
근데 앞으로 기인이 지금
근데 기인이 이동하면서 어, 잡았어요!
어, 긴. 자, 아칼리 잡았어.
아칼리를!
기인이 사 대 일을 버텨요.
기인이 아칼리를 잡았어요!
젠징이라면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지 않나요?
그 다음, 그 다음. 다시 천천히, 천천히, 안 돼.
잡아 다시 한번 던질 수 있나요?
한 번 더 분해 감옥.
정답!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면서
안 돼, 안 돼, 빼야 돼.
근데 체력이 애매한데!
잠깐 빼.
체력이 애매한데!
애쉬가 시간을 벌고 한 번 더 kiting 구도 그리고 창 맞췄습니다.
Poking, poking해.
자, 제키로의 체력이 줄어들었습니다.
들어가지 마, poking 해야 돼.
다시 한번 찌를 수 있습니다.
이노읍의 추격전.
아!
아, 근데
좋았어, 교환됐어.
아! 양쪽 다 교환됐죠.
괜찮아. 서포터야, 서포터야.
그래도 캐년
그래도 이제 초비 와요.
나이스, 캐니언!
더블 킬!
가자, 가자!
자, 페이즈가 뒤쪽 대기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오는 제키로브 방향.
그 앞에서 맞아주면서
잡았다! 잡았다, 이거.
그리고 페이즈가 길을 가로막습니다. 제키로브와 메이코를 몰아고 있습니다.
이제 메이코와 제키러브가 갈 곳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지, 거리 조절 좋았죠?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메이코 역시 여기서 찢어 버립니다.
평, 평, 큐! 아, 까비. 나이스!
야, 그러면은 젠지 상대방을 거의 쓰러뜨렸는데요.
아니, 기인 사 대 일 버티는 거 보세요.
에이스를 띄우는 젠지 스포츠.
그러니까 기인 크산테 다르다니까, 이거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온 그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기인이 빛나는 어그로 핑퐁과
아니, 말이 안 된다.
네.
본대의 집중력을 통해서 이 구도를 반전시키네요.
공이구인데 그냥 말이 안 돼. 크산테 한 십 킬 먹은 급이야.
사실 상황이 그렇게 쉬운 상황으로 보이진 않았습니다.
한타가 말이 안 돼.
아칼리가 어차피
넣고 몇 대 미리미리 때려놔야 돼요.
네, 가두리로 poking 제대로 긁어야 됩니다.
근데 크렘이 뒤로 돕니다.
자, 크렘이 아래로 오고 있습니다. 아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리헨즈가 체크합니다.
일단 기인을 밀어 넣어서 바론을 끼고 어지러운 구도를
와.
어, 네!
만들어야 돼요.
근데 앞으로 뛰었고요. 근데 아칼리가 지금 궁을
뒤에 뒤에 크렘!
얘들아 뒤에 뒤에.
들고 있는 상태로 뒤를 묶고 있어서요.
기인이 버텼고!
어 긴 긴.
기인이 일단 앞라인 최대한 휘어주죠.
근데 앞으로 기인이 지금
나이스.
근데 기인이 이동하면서 어,
크렘 잡았고
그러면
잡았어요.
크렘 잡았고.
아칼리를!
고요.
여기서 그러면은 예시가 앞, 앞
기인이 아칼리를 잡았어요!
젠징이라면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지 않나요?
플래시까지는 넘어간
잡아 다시 한번 던질 수 있나요?
한 번 더!
한 번
것 같.
정답!
더 분해 감옥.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면서
근데 체력이 애매한데! 체력이 애매한데!
애쉬가 시간을 벌고 한 번 더 kiting 구도 그리고 창 맞췄습니다.
Nice poking, nice poking, nice poking.
자, 제키로의 체력이 좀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하나비.
다시 한번 찌를 수 있습니다.
이노읍의 추격전.
아 씨발.
아,
아, 근데 날아맞았고!
오! 양쪽 다 교환됐죠. 그래도 캐니언의 컨디션이
그래도 이제 초비 와요.
나이스!
좋아요.
한 번 더!
더블 킬!
자, 페이지가 뒤쪽 대기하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올라오는 제키로브 방향!
그 앞에서 맞아주면서
그리고 페이지가 길을 가로막습니다. 제키로브와
얘들아 조심해줘.
이제 메이코와
나비 저거 있다.
메이코를 몰아고 있습니다.
제키러브가 갈 곳이 많지가 않아요.
으야, 야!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메이코 역시 여기서 찢어 버립니다.
거리 조절 이 새끼야. 거리 조절.
야, 그러면은 젠지 상대방을 거의 쓰러뜨렸는데요.
어? 수환이 거리 조절 이 새끼야.
에이스를 띄우는 젠지 스포츠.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온 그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기인이 빛나는 어그로 핑퐁과 본대의
네.
와 이거 아칼리 아칼리가 쉽게 죽어서 다행이다.
집중력을 통해서 이 구도를 반전시키네요.
와, 사실 상황이 이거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판단하나요?
이 사십 초의 공백.
다 옵니다.
Poking 잘 넣어야 돼요. 뭐 어쩔 수 없어.
위기 넘길 수 있나요?
둥지 안에 넣고 몇 대 미리미리 때려놔야 돼요.
네, 가두리로 poking 제대로 긁어야 됩니다.
근데 크렘이 뒤로 돕니다.
크렘 뒤로 돌았다.
자, 크렘이 아래로 오고 있습니다. 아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리헨즈가 체크합니다.
일단 기인을 밀어 넣어서 바론을 끼고 어지러운
아, poking 잘 넣었고 기인 미쳤고
어, 네!
근데
구도를 만들어야 돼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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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렘 크렘
앞으로 뛰었고요. 근데 아칼리가 지금
뒤에 뒤에 크렘!
크렘.
궁을 들고 있는 상태로 뒤를 묶고 있어서요.
기인 드리블 해주면서
기인이 버텼고!
기인이 일단
캐니언
근데 앞으로 기인이
앞라인
너무 깊숙이
지금
최대한 휘어주죠.
들어갔는데? 아, 근데 잘 잡았긴 했고.
근데 기인이 이동하면서 어, 잡았어요! 아칼리를!
고요.
아, 미쳤다 기인이 형, 낀낀이 형!
젠징이라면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지 않나요?
I love you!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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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야지 기다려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면서
아니 텔 오잖아. 그렇게 십 초잖아.
근데 체력이 애매한데! 체력이 애매한데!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한 번 더 kiting 구도 그리고 창 맞췄습니다.
무조건 이겨. 그렇게 기다리면 무조건 이겨.
자, 제키로의 체력이 좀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찌를 수 있습니다.
이노읍의 추격전.
아니 무조건 이겨. 아, 가지마.
오!
고
양쪽 다 교환됐죠. 그래도
그래도 이제 초비 와요.
코르키 와요.
캐니언의 컨디션이 좋아요.
어, 이겼다.
더블 킬.
어, 어, 낑낑이 형 진짜.
자, 페이즈가 뒤쪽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더 올라오는 제키러브 방향.
이거 앞에서 맞아주면서
낑낑이 형 I love you so much.
그리고 페이즈가 길을 가로막습니다. 제키러브와 메이코를 몰아고 있습니다.
이제 메이코와 제키러브가 갈 곳이 많지가 않아요.
이게 엘씨케이 파이널 엠브이피의 품격입니다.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메이코 역시 여기서 찢어 버립니다.
기인이 형 I love you so much 진짜로.
야, 이러면은 젠지 상대방을 거의 쓰러뜨렸는데요.
에이스를 띄우는 젠지 스포츠.
기인 그 상태 미쳤다리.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온 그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기인이 빛거는
탑이스포츠 입장에서 절호의 기회가 됐습니다.
왜 플래시 안 썼지?
이거 바론까지 치면서 먹을 생각하겠는데요.
자, 그 상태도 옵니다. 자, 이 인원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판단하나요?
이거
이 사십 초의 공백.
다 옵니다.
일단 둥지 안에 넣고 몇 대 미리미리 때려놔야 돼요.
위기 넘길 수 있나요? 네, 가두리로 poking 제대로 긁어야 됩니다.
근데 크렘이 뒤로 돕니다.
자, 크렘이 아래로 오고 있습니다. 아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일단 기인을 밀어 넣어서 바론을 끼고 어지러운 구도를 만들어야
어, 네!
근데 앞으로 뛰었고, 근데
돼요.
앞으로 뚫어,
뒤에,
아칼리가 지금
앞으로.
뒤에 크렘!
궁을 들고 있는 상태로 뒤를 묶고 있어서요.
기인이 버텼고!
기인이 일단 앞라인 최대한 휘어주죠.
근데 앞으로도 기인이 지금
나이스.
그래, 기인이 이동하면서 어, 잡았어요.
그럼
잡았어요.
아칼리를!
고요.
기인이 아칼리를 잡았어요!
와.
젠지 이라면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지 않나요?
잡아, 다시 한번 던질 수 있나요?
제발.
한 번 더!
한 번 더 분해 감옥.
정면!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면서
근데 체력이 애매한데!
예.
체력이 애매한데!
애쉬가 시간을 벌고 한 번 더 kiting 구도 그리고 창 맞췄습니다.
와, 씨.
자, 제키러브의 체력이 좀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와, 미쳤다,
다시 한번 찌를 수 있습니다.
이노읍의 추격전.
한타.
아, 근데 날아와졌고!
오! 양쪽 다 교환됐죠. 그래도 캐니언의 컨디션이
그래도 이제 초비 와요.
와,
좋아요. 더블 킬.
한 번 더! 자, 페이즈가 뒤쪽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더 올라오는 제키러브 방향.
캐니언! 와, 미쳤다,
이거 앞에서 맞아주면서
그리고 페이즈가 길을 가로막습니다.
진짜.
제키러브와 메이코를 몰아고 있습니다.
이제 메이코와 제키러브가 갈 곳이 많지가 않아요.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메이코 역시 여기서 찢어 버립니다.
와.
야, 이러면은 젠지 상대방을 거의 쓰러뜨렸는데요.
에이스를 띄우는 젠지 스포츠.
와, 한타 미친 거 아니야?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온 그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기인이 빛나는 어그로 핑퐁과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네.
본대의 집중력을 통해서 이 구도를 반전시키네요.
먹을 생각하겠는데요.
자, 그 상태도 옵니다. 자, 이 인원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판단하나요?
이거
이 사십 초의 공백.
다 옵니다.
일단 둥지 안에 넣고 몇 대 미리미리 때려놔야 돼요.
위기 넘길 수 있나요? 네, 가두리로 poking 제대로 긁어야 됩니다.
근데 크렘이 뒤로 돕니다.
자, 크렘이 아래로 오고 있습니다. 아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 기인을 밀어 넣어서 바론을 끼고
기산태 단단묵직. 어?
어, 네!
어지러운 구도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앞으로 뛰었고, 근데 아칼리가 지금
뒤에, 뒤에!
그리고 산개 잘했는데?
궁을 들고 있는 상태로 뒤를 묶고 있어서요.
기인이 버텼고!
기인이?
기인이 일단 앞라인 최대한 휘어주죠.
근데 앞으로도 기인이 지금
근데 기인이 이동하면서 어,
어?
그러면
잡았어요.
다 버티고 나왔어요!
아칼리를! 기인이 아칼리를 잡았어요!
젠지 이라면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지 않나요?
잡아, 다시 한번 던질 수 있나요?
한 번 더!
한 번 더 분해 감옥.
정면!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면서
아, 이거 애쉬가 앞에 박아주지?
근데 체력이 애매한데! 체력이 애매한데!
애쉬가 시간을 벌고 한 번 더 kiting 구도 그리고 창 맞췄습니다.
힐 주고?
자, 제키러브의 체력이 좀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찌를 수 있습니다.
이노읍의 추격전.
아, 근데 날아와요.
서로! 서로 지금 죽창전!
양쪽 다 교환됐죠. 그래도
그래도 이제 초비 와요.
코르키 온다!
캐니언의 컨디션이 좋아요.
오, 한 번 더.
더블 킬.
아니 씨!
자, 페이지가 뒤쪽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더 올라오는 제키러브 방향.
이거 앞에서 맞아주면서
힐 먹이고 페이즈 와서 이거 끝났나?
그리고 페이즈가 길을 가로막습니다.
이거 미드가 끝나냐?
제키러브와 메이코를 몰아고 있습니다.
이제 메이코와 제키러브가 갈 곳이 많지가 않아요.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메이코 역시 여기서 찢어 버립니다.
야, 이러면은 젠지 상대방을 거의 쓰러뜨렸는데요.
끝은 안 나나? 아니 씨!
에이스를 띄우는 젠지 스포츠.
아니 기인이 형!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온 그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기인이 빛나는 어그로 핑퐁과
이건 아니잖아! 어 지렸다!
네.
본대의 집중력을 통해서
앞과 뒤에서 동시에 젠지가 다 잘해버렸어요.
아니 여기서
하시죠.
Q 이타 모아놓고 더블유큐로 풀 두 개 빼고
이거 뭐 기인이 여기
무엇보다 든든한 건 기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산개한 다음에 기인이 맞을 거 다
이거 여기서 아칼리가
자, 여기서 아래쪽에
맞아주고
궁 꽂혔는데 여기서 궁으로 포지션
있었는데
크렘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바꿔주면서 W로 나와주고
어디에다 내가 올인을 해서 각을 봐야 될까? 그 고민들 속에서 오히려 본인이 칼리스타에게 마무리되는 구도가 나왔고 이
우르곳 궁 안 터지게 바로 궁 꺼버린 다음에
음.
대치 구도에서 리헨즈가 추격 구도를 더 원했던 거예요.
아, 페이지가 잡았군요.
네.
그리고 여긴데
그리고 리헨즈가 계속 이게 지금 보면은 루시안이 앞대시 빵빵을 해야 되는데 리헨즈가 거리를 살짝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하면서 저게 그 계속 리 그
끝까지 사거리 조절을 하면서 어쨌든 리헨즈가 발목을 잡았던 거는 초비의 합류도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탑이스포츠는 이렇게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근데 중간중간 캐년의 그 표창도 진짜 날카롭게 들어갔어요.
뭐야 재키한테 슬로우 건 것도 되게 컸어 게임에서.
이득을 쉽게 볼 수 있는 구도를 만든 거죠.
여기서 한번 반격을 시도해봤었는데 페이즈도 이미 돌아서 도착해 있었고 길이
아니 이게 힐이 오백씩 차니까 계속.
네.
완전히 틀어막혀 있죠.
바론까지 치면서 먹을 생각하겠는데요.
세주가 궁을 들어서 점멸 못 쓰지.
그 상태도 옵니다. 자, 이 인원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판단하나요?
일부러 그렇게 건 거 아니야. 너 점멸 쓰면 세주 궁이니까.
사십 초의 공백.
이거
다 옵니다.
일단 등장을 넣고 몇 대 미리미리 때려놔야 돼요.
루시안이 각을 잘 봤어.
네, 가두리로 poking 제대로 긁어야 됩니다.
근데 크렘이 뒤로 돕니다.
자, 크렘이 아래로 오고 있습니다.
어, 위기인데?
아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리엔즈가 체크합니다.
일단 기인을 밀어 넣어서 바론을 끼고 어지러운 구도를
꽝한타는 좀 변수가 있는 조합이긴 한데.
어, 네, 네, 앞으로 뛰었고요.
만들어야 돼요.
근데 아칼리가 지금 궁을 들고 있는 상태로 뒤를 묶고 있어서요.
어, 이거 위긴, 위긴데.
기인이 버텼고,
어,
기인이 일단
근데 앞으로 기인이
어,
앞라인 최대한 휘어주죠.
지금
어,
근데 기인이 이동하면서 어,
그러면서 크렘
어, 근데
잡았어요.
잡았어요.
산테가, 오!
기인이 앞에 잡았어요.
이걸 버티는?
젠지 이러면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지 않나요?
개 역겹도록 크산테.
하나 다시 한번 던질 수 있나요?
어, 잠깐만.
한 번 더 크렘.
정면!
물가복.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면서
어,
근데 체력이 애매한데, 체력이 애매한데.
애쉬가 시간을 벌고 한 번 더 카이트 구도 그리고 창 맞췄습니다.
어, 어, 오, 나이스. 오.
자, 제키로의 체력이 좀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찌를 수 있습니다.
이노읍의 추격전.
아, 근데
아오.
어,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 코르키 오니까 괜찮아.
그러나 양쪽 다 교환됐죠.
네, 이거
이거,
그래도 캐니언의
이제 초비 와요.
이거 이겼다.
포지션.
와, 이겼다. 와.
자, 페이지가 뒤쪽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와, 그 상태 졸라 역하다.
제키로브 방향 앞에서 받아주면서
그리고 페이지가 길을 가로막습니다. 제키로브와
지지다.
이제 메이코와 제키러브가 갈 곳이 많지가 않아요.
메이코를 몰아붙입니다.
지지다, 지지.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메이코 역시 여기서 찢어 버립니다.
아, 이러면은 젠지 상대방을 거의 쓰러뜨렸는데요.
쫙쫙.
에이스를 띄우는 젠지 스포츠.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온 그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기인이 빛나는 어찌보면 핑퐁과
으, 으, 토할 것 같아, 그 상태.
네.
본대의 집중력을 통해서 이 구도를 반전시키네요.
오, 오,
와, 사실 상황이 그렇게 쉬운 상황으로 보이진 않았습니다.
으, 역겨워.
아칼리가 어쨌든 뒤를 파고들 수 있는 상황이 됐으니까 본대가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앞과 뒤에서 동시에 젠지가 다 잘해버렸어요.
근데 우르가 궁에 안 죽었네. 죽을만 했는데.
하시고 있죠? 이거 뭐 기인이 다 막아줘 여기.
와, 씨.
무엇보다 든든한 건 기인이에요.
전멸, 전멸.
그리고 여기서 아칼리 어떻게 잡았죠?
아, 여기서 아래쪽에서 딜교환이 있었는데
넘기고. 우르고지 흠씬 두들겨 패는데
크렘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디에다 내가 올인을 해서 각을 봐야 될까?
궁이 꽂혀있는 상태고.
그 고민들 속에서 오히려 본인이 칼리스타에게 마무리되는 구도가 나왔고 이 대치 구도에서 리헨즈가 추격 구도를 더 원했던 거예요.
와, 아니 이게 처형이 안 떠? 와, 씨. 저게 처형이 안 뜨네?
페이지가 잡았군요.
네.
그리고 여긴데.
미친.
끝까지 사거리 조절을 하면서 어쨌든 리헨즈가 발목을 잡았던 거는 초비의 합류도 있었던 거잖아요.
핑퐁 지렸다.
그런 상황에서 탑이스포츠는 이렇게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